핑크옷장의 써년이에요. 예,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뒷라인이 날씬해 보이고 예쁜 티셔츠를 소개해드릴까 해요. 제가 입은 띠어리 린넨 7부 티셔츠는요, 앞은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고요, 뒷라인이 브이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특이하고요. 또 앞기장과 뒷기장이 기장감이 다릅니다. 기장이 뒤에가 쇼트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세련미를 아주 더해주는 그 슬림핏이고요. 나의 그 몸을 S라인으로 보여주는 그런 허리를 감싸주는 듯한 라인으로 보이고요. 앞뒤 기장을 다르게 해서 특별함과 그 멋스러움을 함께한 그런 티셔츠인데요. 자, 이 티셔츠에 저는 지금 스커트를 이렇게 코디해 봤는데요. 아주 멋스럽고 세련돼 보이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포카치님은 지금 화이트 린넨 띠어리 7부 티셔츠에 라벤더 스커트를 입었는데요. 앞과 뒤에 기장이 다르고요. 또 소재감이 가볍고 신축성이 있어서 편한 디자인의 티셔츠입니다. 뒷라인은 브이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코디했을 때 아주 슬림해 보이고 백라인이 아주 멋스러운 티셔츠고요. 소매는 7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면 7부 단가라 티셔츠인데요. 이 티셔츠도 마찬가지로 뒷라인이 아주 예쁜 티셔츠인데요. 뒤 목선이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 백 포인트가 아주 스타일리시한 제품입니다. 밑단에 그 언발 기장감으로 옆선을 보시면 날씬해 보이는 그런 컨셉입니다. 그래서 내 몸을 감싸는 듯한 그런 S라인을 보여주는 그런 티셔츠고요. 신축성이 되게 좋아서요. 그 활동하기 너무너무 편한 스타일이고요. 이너로 입기에는 정말 적합한 것 같아요. 딱 내 몸을 감기듯이 잡아주기 때문에 여기에 그 플레어 스커트를 같이 이렇게 코디했을 때 외출복으로 아주 딱인 그런 컨셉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딥 볼륨 텐셀티입니다. 나의 그 군더더기 나이살을 좀 커버해주는 그 딥 볼륨이 있는 뒷라인이 예쁜 티셔츠고요. 언발 기장이고요. 그리고 텐셀 원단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해서요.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티셔츠고요. 목 라인도 이렇게 적당한 파임으로 한여름까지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텐셀이 100%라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이고요. 그 유칼립투스 그 나무에서 추출해서 만든 친환경 소재로서 아주 수분 함량과 흡수력이 뛰어난 그런 제품인데요. 저도 이 제품을 지금 입어봤는데요. 굉장히 내 몸에 닿는 느낌이 시원하고요. 그리고 민감한 피부인 저는 아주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입니다. 뒷라인을 보이면 백라인이 이렇게 라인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내 군살 커버를 완벽하게 할 수 있게 이렇게 볼륨이 있게 만들어져서요. 뒤에 그 라인을 예쁘게 보이는, 뒷라인을 예쁘게 보이는 그런 티셔츠인데요. 와이드 팬츠랑 이렇게 코디했을 때 멋스러움을 자아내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트라이프 딥 V 티셔츠인데요. <laughs> 우리 포카치아님이 예, 뒷면을 <laughs> 바꿔 입으셨네요. 이 티셔츠는 뒷라인이 예쁜 그 브이넥이에요. 근데 사실은 이 티셔츠도 앞뒤로 다 이렇게 돌려 입어도 상관이 없는 그런 제품이고요. 뒷라인이 셔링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여성스럽고 아주 단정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건 칠보소매 기장감이고요. 약간 A라인으로 퍼지기 때문에 단독으로 하나만 그 간절기에 입기 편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제품은요, 뭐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고요. 그 다음에 청팬츠랑도 코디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제품이고, 체형 커버의 으뜸인 제품인 것 같아요. A라인이기 때문에. 여름하면 린넨을 빼놓을 수가 없죠. 린넨 딥 V 티셔츠인데요. 이 셔츠도 역시 너무 시원하네요. 너무 시원하고요. 이 티셔츠 역시 뒷라인이 그 포인트인 그런 제품입니다. 뒤가 V로 되어 있어서 아주 특이하고요. 셔링을 주어서 뒷부분에 셔링을 주어서 여성스럽고요.
앞은 라운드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티셔츠는 앞과 뒤를 서로 브이넥으로 입어도 상관없는 그런 티셔츠인데요. 소매도 7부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허리가 A라인으로 떨어져서 그렇지만 부하진 않아요. 부하진 않고요. 뱃살 커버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이고요. 무엇보다도 이게 고급스럽고요. 간절기 단독으로 이렇게 코디해서 입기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나가시면 단독으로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브이넥 면을 앞면으로 입었습니다. 예, 이렇게 입어도 아주 깨끗하고 예쁜 것 같아요. 한여름에 시원하게 날 수 있는 린넨 티셔츠입니다. 목선이 파임이 아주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월포트 7부 티셔츠인데요. 자, 이 제품 넥선이 상당히 사랑스러운 입술 라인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면이 95%에 스판이 5%가 들어있어서 신축이 상당히 좋고요. 아주 그 모찌모찌한 아주 부드러운 그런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이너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요, 이렇게 스커트랑 코디했을 때 슬림해 보이고요. 뒤태가 아주 예뻐 보이는 그런 티셔츠인데요. 7부소매라 더 편한 것 같아요. 어떤 옷과 코디해도 찰떡이고요. 이너로 입기에는 이만한 게 간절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한여름까지도 덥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7부 티 중에 하나입니다. 포카차님은 지금 월포트 티셔츠 7부 티셔츠를 입었는데요. 예, 블랙을 입었습니다. 목선은 마찬가지로 보트넥이고요. 상당히 뒷라인이 슬림해 보이는 그런 제품입니다. 예, 팔뚝살도 가늘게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오늘은 뒷라인이 예쁜 아이들을 제가 한번 코디해 봤는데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